아마 차를 타고 가시면서 별 감흥 없이 스치듯 지나가신 분도 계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 맑은 날 이 포트만 브릿지를 건널 때는 늘 설레고 기분이 좋습니다. 어떤 분은 제가 시골에서 도시로 나오니 좋을 것 같다라고 우스갯소리로 말하는 분도 계시지만 포트만 브릿지를 건널 때마다 저에게는 늘 행복한 기억이 떠올라요. 이 포트만 브릿지를 건널 때 이 좌우 옆을 보면 늘 파란 하늘과 하얀색 뭉게구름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어렸을 때의 과거가 떠올라요. 추억들이 떠올라요. 걱정 없이 뛰놀고 친구들과 놀았던 그때가 떠오릅니다. 그러니 포트만 브릿지는 저에게 있어서 단순히 길을 건너게 하는 그런 브릿지가 아니라 과거의 저와 오늘의 나를 연결해 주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하신 이 유월절 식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과거의 출애굽과 현재의 십자가 그리고 미래의 하나님 나라를 이어주는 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식탁은 과거의 구원, 현재의 은혜, 그리고 미래의 소망을 이어주는 은혜의 다리라는 것이죠. 이 다리에 서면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플랜을 볼 수 있어요. 그러기에 오늘 종려주일에 우리가 모두 이 은혜의 다리 위에 올라서 예수님의 식탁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정말 얼마 남겨두지 않으시고 제자들과 유월절을 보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이 유월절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출애굽기 12장에 가보면 이 놀라운 드라마틱한 장면이 눈앞에 펼쳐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430년간 노예 생활을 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36년 했잖아요. 근데 그보다 12배가 많은 430년의 노예 생활을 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이집트 파라오는요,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늘어난 것이 두려워서 아이를 낳을 때에 남자애가 나면 이 남자애를 나일강에 버리도록 했어요. 죽였죠, 산채로. 그만큼 이스라엘은 고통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러니 시간이 점점 오래되니 어때요? 희망이 사라질 때쯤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구원하세요. 이때 유월절이 시작됩니다. 이 유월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하는 거예요. 그 피는 죽음의 사자를 막는 표식이었습니다. 그날 밤 온 이집트 전역에 죽음의 사자가 덮쳤지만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 문에 바르면 그것을 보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유월절을 Passover라고 말하거든요. 그 피가 이스라엘을 구원했고 이스라엘이 그 피로 인해서 비로소 이집트에서 탈출할 수 있는 자유의 몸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단순한 절기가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신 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날임을 기억하는 거예요. 파라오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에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우리가 명절을 지키듯 매년 이 유월절을 지켜왔어요. 이 절기를 지키면서 우리는 이집트의 노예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셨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고백했겠죠. 이 유월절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오늘 보내세요. 오늘 본문 8절 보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가서 우리가 먹을 수 있게 유월절을 준비하라.
제자들 가운데 더 믿을 만한 사람들 둘을 보내서 유월절 식탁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날이 가까이 왔어요. 어쩌면 지금 하는 모든 일들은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일들입니다. 유언 같고 정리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시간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탁을 나누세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무엇보다 가장 마지막 끝까지 이 유월절 식탁을 제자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이 간절함이 오늘 보면 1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라였다. 자신의 죽음이 문턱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과 이 유월절 식탁을 함께하기를 원하셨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식탁을 통해서 자신의 죽음에 대한 진정한 의미, 의도를 알려주고자 하셨던 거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3년 하셨습니다. 이 3년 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하셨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죽으실 거라고, 죽으실 걸로 언급하셨거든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의 생각은 그거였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며 새롭게 세워지는 정치적 메시아, 정치적인 나라를 세울 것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것을 제자들이 처음부터 알았다면 아마 따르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저마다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세상을 그렸거든요. 예수님이 세우실 나라에서 그냥 그 옆에서 한 자리씩 차지하는, 그리고 다스리는 상상을 해왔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예수님이 돌아가신다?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런데 그냥 죽음도 아니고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십자가는요, 저주의 상징이에요. 실패의 상징이란 말이죠. 당시 로마에서 십자가에 사람을 달아서 죽이는 경우는 정말 극악무도한 죄를 지었거나 정치적 반란을 일으킨 그런 죄수만 십자가에 달아서 죽였어요. 그래서 가장 높은 곳에서 사람들에게 본보기를 보이는 거예요. 너희들 저렇게 하면 저렇게 죽는다. 이걸 보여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단번에 죽는 죽음이 아니에요. 달아서 죽을 때까지 고통을 주는 형벌이었단 말이죠. 가장 수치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길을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제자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열심히 3년 동안 정말 예수님 한 사람 보고 쫓았어요. 그 시간이 제자들에게 어떤 시간이었겠습니까? 아, 내가 이렇게 따랐으니 내가 한 자리 차지하지 않겠지? 차지하지 않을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께 존경과 우러럼과 경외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능력에 압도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이 포커스를 받고 부러움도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가장 저주와 치욕의 십자가의 길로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예수님은 자신이 가는 십자가의 길이 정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이 유월절 식탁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유월절 식탁에서 떡과 잔을 함께 나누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19절과 20절입니다. 자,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향하여
나를 기억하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무엇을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말하면 유월절 어린 양이 예수님 자신이심을 밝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을 때에 이 어린 양을 잡아서 문에 피를 발랐다고 했잖아요. 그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죠. 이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는 그 증표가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을 구원한 어린 양의 피가 이제 모든 인류의 죄를 덮는 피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죽음을 앞두고 가장 사랑하는 제자들과 식탁에 둘러앉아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내 죽음은 실패가 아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희생이야. 너희를 자유하게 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은혜의 길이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넬슨 만델라를 아시죠? 넬슨 만델라를 보시면 1994년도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인종차별의 아픔을 치유하려 했던 분입니다. 그분은 감옥에서 27년을 보냈는데 그동안 죽음과 위협 엄청나게 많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석방된 후에 그는 복수가 아닌 화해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용서는 나를 가두었던 감옥의 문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자신의 고난을 자유와 화해의 도구로 재해석하면서 새로운 남아프리카를 세웠던 것이죠. 예수님도 이와 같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은혜의 도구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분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과 끊어진 다리를 연결하는 은혜의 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거기에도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탁을 나누시는 장면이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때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이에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에 떠나 아버지께로 가야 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여기서 다시 보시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대요. 예수님의 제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백성들을 사랑하셨는데 끝까지 사랑하셨대요. 자기의 목숨보다 더 사랑하셨대요. 죽음을 앞두고도 무언가 더 해줄 것이 있을지 생각하신 거죠. 그래서 죽음을 앞두고 유월절 식탁을 나누시면서 자기의 백성들, 자기의 제자 그리스도인들을 챙기시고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죽음에 대한 의미를 알려주신 것이죠. 예수님의 유월절, 이것은 은혜이고 사랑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핫한 드라마 아시죠? 뭐 대중에도 뭐 여러 평론가에도 칼럼에도 계속 등장하고 여러분들께서 하도 말씀하셔서 저도 이제 보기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보면서 제가 느껴지는 것 중에 뭐 여러 가지 뭐 대사나 뭐 연기 뭐 쭉 보면서 참 저에게 다가오는 몇 가지 대사와 여러 가지 인상 깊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금명이가 이제 결혼할 때예요. 아버지랑 결혼할 때입니다. 이제 결혼식장에서 이제 아버지가 관식이가 이제 손을 잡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딸에게 해야죠. 안 되면 빠꾸라고 말을 하죠. 근데 딸은 아빠에게 아빠 짜증나라고 말하죠. 그 짜증이 이제 사랑에 대한 표현이긴 한데, 그러면서 했던 나레이션이 있어요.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그 나레이션, 금명이가 한 나레이션? 금명이가 했던 나레이션이 이거예요. 아빠의 겨울에 내가 녹음이 되었다. 그들의 푸름을 다 먹고 내가 나무가 되었다. 라는 대사였어요. 근데 그게 정말 제 가슴에 팍 하고 오더라고요. 근데 이 나레이션을 들으면서 먼저는 저희 어머니가 생각이 났고요. 또 하나는 오늘 본문을 읽어가면서 우리 주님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자기를 희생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하시죠. 아버지 관식을 보면 끝까지 가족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표현하고 정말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셨죠. 그로 인해 우리가 죄에서 자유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연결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은 십자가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은 십자가를 여전히 고난과 실패로 보겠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은혜의 통로로 삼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그 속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앉은 식탁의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 이 길을 걸었다. 나를 바라봐. 이 고난은 끝이 아니라 은혜의 시작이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런 식탁에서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현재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하는 식탁에서 자신의 죽음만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죽음을 넘어서 소망을 말씀해 주시죠. 다시 말하면 현재를 넘어 미래까지 약속해 주세요. 오늘 본문 18절입니다.
자, 같이 보죠. 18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와 다시는 식사할 수 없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건 작별의 인사가 아니에요. 이건 식사의 단절이 아닌 약속, 커버넌트, 언약입니다. 앞으로 이런 은혜의 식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추신다는 것. 그리고 약속한 때가 되었을 때에 은혜의 식탁이 더 풍성하게 펼쳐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이 언제냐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시 식탁을 나누고 함께할 날이 돌아올 것인데 그때가 하나님 나라 완성될 때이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유월절 식탁을 나누시면서 미래의 식탁, 천국의 식탁을 예고하신 겁니다. 그러기에 이 식탁은 그저 이별의 식탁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소망의 자리, 은혜의 식탁인 것이죠. 오늘 본문 18절에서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계시록 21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고난과 눈물과 아픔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것. 예수님은 그 유월절 식탁의 자리에서 그 나라를 예고하신 겁니다. 이 식탁은 과거와 현재를 넘어 우리를 천국의 자리로 초대하는 문이 되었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식탁의 자리를 한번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십자가를 앞두시고 예수님을 이제 떠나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불안하고 두렵겠죠. 그런 식탁은 기쁨이 아니라 걱정이고 근심입니다. 심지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밑으로 가보면 예수님을 배반하는 제자가 나와요. 얼마나 이게 식탁이 식탁 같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 소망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나라가 꿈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현실이고 소망임을 알려주는 거예요. 주님은 이 소망을 주시고자 유월절 식탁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겁니다. 1944년 세계 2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계세요. 나치 정권에 저항하다가 갇혔습니다. 이 본회퍼 목사님이 사형당하시기 전에 편지와 글을 통해 많은 소망의 글들을 전했는데 그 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감옥에 있든지 자유롭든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그 나라를 향한 믿음이 우리를 강하게 한다. 라고요.
본회퍼 목사님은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았어요. 심지어 감옥에서 동료 수감자들과 빵을 나누면서 예수님의 식탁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아마 그 자리에서 이 본회퍼 목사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탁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미래의 식탁을 보여주신 거예요. 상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한 모든 자들이 함께 기쁨을 누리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차별도 없습니다. 고통도 없습니다. 또 분열도 없고요. 아픔도 없지요. 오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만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예수님이 주신 이 은혜의 식탁을 기억하고 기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보면 19절을 보십시오. 한 번 더 내려보면 본문 있을까요? 아니요, 올라가 보자. 네, 19절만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이것을 행하여 어떻게 해요? 나를 기억하여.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탁을 잊지 말래요. 다시 말하면 이 식탁을 기억하면서 은혜의 다리 위에서 과거와 현재를 넘어 미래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라는 것이지요. 2017년에 개봉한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 코코, 혹시 아십니까? 이 영화의 핵심 메시지가 뭐냐면 내가 기억하는 한 그들은 너와 함께 살아간다 라는 메시지를 줘요. 그래서 한국어 자막에서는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추억이 사람을 살아있게 한다라고 번역했습니다. 아마 이것은 기억을 먹고 산다와 비슷한 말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추억을, 기억을 먹고 그것이 힘이 되어 살아가는 것이겠죠. 제자들에게 기억될 만한 것, 그것은 마지막까지 사랑하셨던 그 주님이 베푸신 이 유월절 식탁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시면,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나시면 예수님 없이 홀로 서기를 해야 하는 제자들이에요. 그동안은 예수님께서 바람막이가 되어주셨는데 이제 모든 것을 직접 맞아야 합니다. 이때 제자들이 그럼에도 믿음 안에서 당당히 서고 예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 힘은 바로 유월절 식탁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할 때, 그렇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바로 이것이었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현재를 살아갈 은혜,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 그러니 어떠한 상황에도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는 것, 제자로 살아가는 것 두렵지가 않았던 겁니다. 오히려 기쁨과 소망 가운데 제자들은 살았죠.
이것이 오늘날 그리스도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유월절 식탁은 과거의 구원과 현재의 은혜, 그리고 미래의 소망을 하나로 잇는 은혜의 다리예요. 우리는 이 은혜의 다리를 걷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 다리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우리의 삶을 관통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017년 칠레 산호세 광산 붕괴 사고가 있었던 것 혹시 아십니까? 아마 이게 영화로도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33명의 광부가 69일간 지하 700m 아래 갇혔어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폐쇄공포증 있는 저 같은 사람은 아마 하루도 몇 시간도 못 살지도 모르겠어요. 그들은 절망 속에서 매일 기도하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구조된 후에 광부 마리오 세풀다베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매일 빵 한 조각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 순간 우리는 천국의 식탁에 앉아 있는 것 같았다. 라고 얘기했대요. 그들은 죽음의 문턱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들었고 그 소망이 그들을 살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소망이 그 광부들을 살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유월절 식탁을 기억하고 붙들고 살아간다면 과거와 현재를 넘어 미래로 향하는 소망의 길이 우리에게 펼쳐질 겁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어둠의 골짜기를 걷고 있어도 또는 기쁨의 언덕에 있어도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식탁으로 초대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식탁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를 위해 준비했다라고 말씀해 주실 겁니다. 우리 주님은 죽음을 앞두시고 제자들과 함께 간절히 이 식탁의 자리를 원하셨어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과거와 현재를 넘어 미래로 향하는 은혜의 다리로 우리 하나님과 하나로 묶어주셨죠. 오늘의 예배가, 우리가 드려진 예배가 바로 그 은혜의 식탁의 자리인 겁니다. 우리도 그 자리에 초대받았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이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초대받은 자로서 주님이 이어주신 은혜의 다리를 걸어가며 날마다 기쁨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